일 잘한다고? 어? 이 시베리아 이 후르시초프 오줌 싸는 소리하고 자빠졌네. 어? 이, 이, 이게 나라야? 어? 이 녹조라떼지. 야, 니들이 수사를 제대로 해서 나쁜 놈들 감옥 보냈으면은 방산비리, 어? 그리고 자원외교. 이들은 공범관계예요, 공범관계. 알아?
그 검찰 뭐라 할 거 없어요. 그 저기 정의당인가 그 불안당인가 그 노회찬인가 노회찬인가 그 잡아 넣었잖아.
정치인들 그리고 판검사들 이런 사람들한테 이 떡값을 줘가지고 그걸 다 들춰낸 사람 아닙니까?
삼성이 어떤 회사인데 삼성이 망하면 우리나라가 망해요. 그 노회찬 금방 그, 그 빨갱이 아닌가?
삼성이 깨끗해지면 나라가 좋아져요. 그리고 국격은 국민들이 결정하는 거예요.
죽이자라고요. 죽이? 누구를? 왜 죽이?
죽이자는 나를 죽이려고 해서 죽이자다. 죽이자는 나를 죽이지 못한다.
꽁꽁 숨기고 계십시오.